제주공항에서 제주렌트카본사까지 걸어서 이동하는 방법입니다. 제주공항에 도착하여 수화물을 찾고 나오신 다음 일 번 게이트로 나와서 왼쪽 공항 입구 교차로 방향으로 올라갑니다. 공항 고가도로 아래에 있는 오토바이 자전거 주차장 쪽으로 난 길을 따라 계속 올라가세요. 작은 산책로를 따라 끝까지 올라가면 횡단보도가 나옵니다. 횡단보도를 건너면 바로 공항 입구 교차로가 나오는데요. 바로 건너편에 있는 초록색 건물 제주렌트카가 보이네요. 이제 공항 입구 교차로에서 횡단보도를 건너 좌측으로 조금 올라가시면 도착입니다. 제주렌트카 도착 후 일 층 고객센터로 바로 들어가시면 됩니다.